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오리엔트 정공이 큰 폭의 상승 구간 나와주면서 재차 하락 구간 크게 나와주는 현 시점 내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꽤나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오리엔트 정공이 이 구간부터 어떻게 됐다? 엄청난 상승 구간 나와줄 때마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렸죠. 오리엔트 정공 재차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당장 내일 어떤 일이 정해져 있어요? 탄핵 일정이 나와 있기 때문에 주가는 재차 상승 구간 나올까요? 나오지 않을까요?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오리엔트 정공뿐만 아니라 오리엔트 바이오 또한 어떤 식으로 주가가 재차 상승 구간 나와줄지를 여러분들이 아신다 모르신다 무조건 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수익 극대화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분명히 네가 이 시점에서 오리엔트 정공 말한 거 맞아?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명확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다라고 하면 3월 25일 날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명확하게 확인해 보자고요. 보신다라고 하면 걸 알 수가 있다 없다. 그러니까 오리엔트 정공이 주가 반등 구간 나온다라고 하면 바이오 또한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 가지고 갈 수가 있었는데 제가 단순히 이렇게만 얘기를 했다라고 해서 왜 이렇게 오리엔트 정공이 더 빠른 반등 구간이 나와줬는지 질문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어요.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오리엔트 정공이 세력이 꽉 쥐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구간이 결국은 어떻게 되세요? 주가 엄청난 상승 구간 나와주는 시점 내에서 점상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주고 있죠. 그런데 오리엔트 바이오는 어때요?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왔을 때 점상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줬다? 상승 구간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은 뭐예요? 세력들 입장에서 더 꽉 쥐고 있다라는 종목은 어떤 거다? 바로 오리엔트 정공인 걸 우리가 명확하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 아래 구간에서 이미 장기간 매집 구간을 거치고 나서 주가를 점상으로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매도를 하는 구간들이 어느 구간과 어느 구간일까요? 결국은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주는 시점마다 세력들을 어떻게 했다? 매도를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있다고요. 그럼 보신다라고 하면 오리엔트 정공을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했고 그리고 세력들이 어떤 계획 하에 오늘 윗꼬리 음봉을 만들어냈는지를 우리가 알아가신다라고 하면 이 종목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무조건 어떻게 된다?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끝까지 보셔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주가가 엄청난 상승 구간 이룰 수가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내일 뭐예요?
4월 4일 오전 11시에 선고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뭐예요? 지금 주가가 엄청난 상승 구간 이룰 수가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선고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엄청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본격적으로 뭐다? 대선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잖아요. 어떤 생각이요? 실질적으로 지금 윗꼬리 음봉이 나와줬는데 재차 반등 구간 나와줄 수가 있을까? 기각 결정이 내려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당과 야당의 모든 논리적인 구조를 명확하게 확인을 해봤습니다. 유튜브 내용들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근데 여당에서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내용들이 뭐예요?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이 4월 4일 날 선고를 내리기 때문에 탄핵이 기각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많은 분들께서 4대4로 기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탄핵은 어쩔 수 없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가장 큰 논제가 뭡니까? 결국은 보세요. 오리엔트 전공이 어떤 관련주예요? 이재명 관련주죠. 근데 이재명 관련주 종목 말고 평화홀딩스로 기준으로 한번 보시자고요. 평화홀딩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 가지고 갈 수가 있는데 이 평화홀딩스 어떤 관련주예요? 김문수 관련주입니다. 근데 김문수 관련주가 지금 주가가 엄청난 상승 구간 나와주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대선이 본격화된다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엄청난 상승 구간 나와주고 있다고요. 그럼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 종목을 함께 보시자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를 함께 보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이전에 횡보 과정을 거쳤었던 그 구간에서 강력한 상승 구간 나와줬다? 나와주지 않은 상태라고요. 그럼 그만큼 이 종목에 대한 엄청난 돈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까? 유입이 되지 않고 있습니까? 유입이 되지 않고 있다고요. 그러면은 주식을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다? 거의 대부분 이재명 대표 혹은 여당의 지지율 1등인 누구예요? 김문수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건 결국은 뭐예요? 돈이 엄청나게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거의 대부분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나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당과 야당의 지지율 1등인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엄청난 돈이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 없다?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와 동시에 우리가 명확하게 확인해 볼 게 결국은 뭐예요? 보세요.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선고가 되기 전에 삼성 이재용 회장이 이재명 대표를 만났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나오기 전에 만났습니다. 그러면은 삼성 이재용 회장이 왜 이재명 대표를 만났을까요? 분명히 삼성이라는 기업은 어쩔 수 없이 법원 내부와 어느 정도의 소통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하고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어떤 나라예요? 삼성공화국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삼성의 엄청난 정보가 있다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차기 대통령으로 누굴 뽑고 있다? 삼성에서 이재명 대표를 뽑고 있다는 걸 우리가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 없다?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김문수 장관 만났어요, 만나지 않았어요? 만나지 않았다고요. 근데 이재명 대표를 만났다라는 건 결국은 뭐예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라는 걸 우리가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오리엔트 정공이 윗꼬리 음봉을 달아주는 현 시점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제가 이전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분봉상으로 보시면 사실상 명확하게 지금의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4월 2일 날 1시부터 엄청난 매수세 실려줬다, 매수세 실려주지 않았다, 엄청난 매수세 실려줬고, 그리고 나서 오늘 9시가 되자마자 엄청난 거래량 투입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의 구간에서 장이 막판 끝나는 시점에서 엄청난 매도 물량들이 나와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부분 세력들이 매도를 한 모습 보인다, 보이지 않는다, 보이고 있다라는 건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게 결국은 뭐예요? 주가가 지금 엄청난 상승 구간을 만들어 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실질적인 매도 물량들이 얼마 나와줬다, 많이 나와줬어요, 많이 나와주지 않았어요, 많이 나와주지 않았다고요. 그럼 주가는 재차 어떻게 된다? 재차 하락 구간 만들어내고 나서 상승 구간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면 이 하락 구간 그냥 바라만 보면 된다? 안 된다고요. 지금 하락 구간이 나와주는 시점에서 누가 매도를 했고 누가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자고요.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어제 가장 강력하게 매수를 했었던 주체가 누구인지, 그리고 누가 강력하게 매도를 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자고. 가장 강력하게 매수를 한 주체가 누구예요? 미래에셋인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400만 주를 매수를 하면서 미래에셋이 순매수를 34만 주를 했습니다. 그럼 오늘 가장 적극적으로 매도를 하고 장 막판 부분에 매도를 한 주체가 누구인지 확인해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수밖에 없다. 지금 보세요. 가장 적극적으로 매도를 한 주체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미래에셋 있어요, 없어요? 미래에셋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오늘 엄청난 매도 물량들 나와줬습니까? 나와주지 않았습니까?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 이루었었던 시점보다 지금 보세요. 지금 이 구간에서 거의 매도 물량들이 나와주지 않고 있다는 건 결국은 뭐예요? 주가는 재차 눌린 구간을 주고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장 내일 탄핵 선고가 있습니다. 탄핵 선고가 있는 시점 내에서, 탄핵 선고가 나오는 시점 내에서 주가는 하락 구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주가가 엄청난 상승 구간 나와줬으니까 매도 물량들이 나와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탄핵이 인용이 되는 시점에서 주가는 재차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 왜요? 이재명 대표가 본격적으로 대통령이 되는 시점이 또다시 기대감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의 구간에서 많은 분들께서 이 구간에서 18,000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 꽤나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든 우리 어떻게 된다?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메모지 한 장씩만 준비를 해보시겠어요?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드릴게요. 010-7162-8706 이 번호로 간단하게 오리라고, 단순히 오리엔트 정공뿐만 아니라 오리엔트 바이오 또한 제가 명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장 초반에 그냥 무조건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지금처럼 주가가 하락하는 최저점 부분에서 무조건 매수기에 잡아 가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내가 이미 오리엔트 정공을 매수를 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매수 타점 꼭 확인하고 대응하시고, 그리고 이미 매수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20%든 30%든 어떻게 하든 물량 조절을 무조건 하시자고. 1차 목표가 무조건 가지고 간 다음에 재차 눌린 구간 나왔을 때 어떻게 된다? 또다시 매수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최고점 부분에서 우리 구독자분들 많은 분들을 함께하고 계시니까 함께 매도를 하시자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구간이다? 너무나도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대응하셔라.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3번 정도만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다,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다 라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시자고요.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문자 같은 경우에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아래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신 다음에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이 있어요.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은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3% 5% 약세일 때 매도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세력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하락하는 최저점 부분에서 매수 기회가 오더라도 매수할 수 없을 뿐더러 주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너무나도 잘했는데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큰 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모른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라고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뭐다? 당장 내일 엄청난 변동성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타점 확인하고 대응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오리엔트 정공뿐만 아니라 오리엔트 바이오 중요 부분 왔을 때 대응도 함께 도움을 드리면서 전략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뭐예요? 정보력 싸움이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보고 있으면 수익으로 연결하기 힘들고 악재든 호재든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정보 아는 게 핵심이죠. 누구나 받기 힘든 정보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20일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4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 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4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 날 실리콘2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162-8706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